선생님, 왜 이렇게 오랜만에 나와주셨어요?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요. 선생님은 어떠셨나요?
저도 소정 씨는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어요.
소정 씨요? 잠깐 끊어갈게요. 끊어갈게요.
아, 나 소정은 누구였지?
소정 임플란트 틀니와 임플란트의 차이점은 혹시 어떤 거예요?
임플란트를 저희가 보통 식립해서 치아를 만든다고 할 때는 임플란트를 심고 그 위에 보철물을 머리를 끼워서 치아의 모양을 만들어내는 게 보통 임플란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임플란트 틀니는 치아를 머리를 만드는 대신에 치아를 연결할 수 있는 어떤 구조물 같은 거를, 똑딱이 같은 구조물을 만들어서 그걸로 꼈다 뺐다. 그러니까 틀니는 가장 사용하시기 어려운 점이 뭐 저작력이 작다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잘 빠진다는 게 틀니의 가장 문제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 빠지는 거를 좀 잡아주는 역할로 임플란트 틀니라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임플란트 틀니보다는 임플란트를 더 많이 애용하시는 거겠죠?
그렇죠. 임플란트 틀니를 하시게 되면 빠지는 거를 잡아줄 수는 있지만 틀니 자체는 플라스틱이고 그걸로 씹는 힘을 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힘을 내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자연치아 대비 반에서 적으면 한 육분의 일, 오분의 일까지도 저작력이 줄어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오.
반면에 임플란트는 치아 자체를 대체할 수 있을 만큼 단단한 힘을 낼 수 있어서 뭐 자연치아와 똑같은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훨씬 더 선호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임플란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뼈를 이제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브릿지라는 과거 치료가 있을 때 그거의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뼈가 내려가고 치아가 없는 부위에 뼈가 오목해진다는 단점이 있는데,
아. 그게 브릿지면 이게 약간 연결해주는 그건 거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뼈 볼륨이 줄어드는 거를 좀 막아주게 돼서 어, 좀 자연스러운 모습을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약간 임플란트를 더 많이 선호하시는 거군요.
네.
이렇게 틀, 틀니를 착용하고 계시던 분들이 혹시 임플란트로 교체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갑자기 교체가 가능할까요?
이제 많은 연세 드신 분들이 그렇게 오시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경우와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플란트를 심으려면 뼈의 폭과 높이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쵸.
근데 임플란트 이제 기존의 틀니들을 쓰시던 분들은 뼈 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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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요. 이 이를 잡아주는 게, 이 이를 잡아주는 게 잇몸 뼈인데 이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잇몸뼈는 어? 난 필요가 없네? 그러면서 점점 점점 좁아지고 흡수가 됩니다.
좁아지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이제 틀니를 쓰시는 기간이 길어질수록 더 많이 심해지겠죠. 그래서 틀니를 십 년, 이십 년 쓰신 분들이 오시면 못 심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아, 이게 그 기간이 오래될수록 좁아지기 때문에 수술하기가 좀 힘드시겠네요.
높이도 없어지고 폭도 없어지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못 심는 경우들이 생기고요. 그렇지 않고 틀니를 쓰신 지 얼마 안 됐는데, 혹은 이제 양쪽에 틀니를 쓰더라도 부분 틀니인데 이가 양쪽에 있으면 여기가 흡수되더라도 좀 적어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이라면 이제 대체를 해서 임플란트로 바꿔드릴 수도 있어요.
예. 부분 치약이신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다는 그런 말씀이시죠?
부분 무치악이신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고, 완전 무치악이신데 틀니를 쓰신 지 한 이십 년 넘어가신 분들, 그런 분들은 거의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